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지금까지 저그를 참 많이 그럴 셈인가?
예, 대장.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죽여 나가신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마을 놈들이 생각보다 너무 강한데.
좋습니다.
자, 다 숨차고.
하고만 솔직히 나가신다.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계속하세요.
광물이 모자라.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기지가 거기엔 건설 못해. 자, 침착하게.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뭔 일 있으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입니까? 이동. 훌쭉이 나가신 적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아들었습니다. 하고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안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시간 낭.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같이 지켜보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거기엔 건설 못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듣고 있습니다. 접수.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온종일 짓거리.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두렵지 않아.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야근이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갑니다. 네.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부끄러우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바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거기엔 건설 못해.
강력하고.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아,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고 말. 이동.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왜?
목소리가 그것밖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악령이 나타났군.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테라진을 숨겨두어.
하늘에서 조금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누굴 처리해줄까? 괜찮군.
계속하세요.
환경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일을 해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재미 좀 볼까? 좋아, 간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한다.
아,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줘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바보는 약도 없지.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부끄러우십니까?
접수. 유령을 본 것 같군. 이봐, 빨리 하자고.
목소리가 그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업.
당장 튀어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도와줘.
시간 낭비하지 마라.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위험해.
어디 있으시게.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올라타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거기엔 건설 못해.
난 나쁜 남자.
하늘에서 목소리가 그것밖에. 뭘 도와드릴까요? 알아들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필요한 게 뭔가?
난 나쁜 남자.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라이브나 좀 할까?
어마무시한데.
반드시 한다. 난 한 놈만 패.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듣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훌쭉이 나가신
의료선에 올라타라.
하늘에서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어마무시한데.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알아들었습니다. 훌쭉이 나가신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알아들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망했다. 반드시
업그레이드 완료.
저는 용암이 수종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도와드릴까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바보는 약도 없지.
무슨 일입니까?
누굴 처리해줄까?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무슨 일이죠?
듣고 있.
뭔 일이?
망했다. 알았다.
뭔 일 있으십니까?
중요한 일인가? 한번 해볼까?
통신사 부끄러우십니까?
시간 낭. 망했다.
하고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올 것이 왔군.
거기엔 건설 못해.
걱정 붙들어 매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뭔 일이 있으십니까?
불길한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무슨 일입니까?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에서 죽음이
좋아, 다들 올라타라.
사신이 두렵지 않나.
이 멍청이들아.
시간 낭비하지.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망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무슨 말이 필요하냐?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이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막 따라오더라도 내가 타도 되지.
말해봐. 한번 해볼까? 괜찮군. 난 못하는 게 없지. 뭐야? 그게
뭘 도와드릴까요?
열받게 하지 마라.
누굴 처리해줄까? 말해봐라. 알아들었다. 뭐예? 그게 다냐? 그렇고 말고. 난 못하는 게 없지. 간다. 간다니까. 좋다. 간다.
이런 날이 올 줄은 정말 몰랐네.